자, 코스모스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장 한번 보도록 하죠. These ladies in waiting of the imperial court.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죠. 자, 이들 어떤 사람입니까? 이들 ladies in waiting. 이거 하나가 한 단어죠. 명사입니다. 이게 궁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여자, 여성, 뭘 기다리는 걸 업으로 하는 여성을 말하죠. 이게 궁녀라고 합니다. Of the imperial court, 궁 내에서. 이게 이제 court가 뭐 법정이란 단어도 있지만 imperial, 황제가 거하는 어떤 방이란, 방 또는 공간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imperial court는 궁 내에 있는 궁녀들, 이 이제 복수 명사죠. 그래서 were가 왔고요. were 어, forced, 강제로 해야만 했습니다. 뭔가를 강제로 해야 했죠. 뭐죠? To sell, 파는 걸 해야 했죠. Flowers, 꽃, 꽃을 판다. 이건 좀 어, 아니고요. 자, 몸을 파는 겁니다. 이건 몸을 팔다. Sell flower라고 합니다. 그래서 몸을 파는 일을 해야 했고요. And other favors, favor 같은 경우는 이제 부탁이라는 의미로 사전에 나오는데 그냥 어, 이런 의미는 사실상 큰 의미가 없습니다. 사전, 한영 사전에 나온 의미는 거의 쓸모가 없어요. 영어, 이 영문책을 읽는 데는. 왜냐하면 이거 영어 단어와 한글 단어는 전혀 다릅니다. 느낌이. 그렇기 때문에 other favor는 그러니까 어떤 다른, 이거 이외에 어떤 다른 favor, 그 사람한테 이득이 가는 어떤 행동을 해야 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favor는 부탁이 아니라 어떤 득되는 행동이죠. 누구에게? To the fishermen, 어부들에게. 궁녀들이 몸을 팔거나 이 어부들에게 혹은 뭐 다른 시키는 일을 해야 했다는 거죠. 근데 이 어부들은 어디 살았죠? Near the scene, 장소에 살았습니다. Of the battle, 그 전투의 장소에 살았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헤이케 가문에 대해서 어, 오늘 이 잠시 이야기를 더 해드린다고 했는데 이 얘기를 해드릴게요. 맞아? 자, 이 battle은 헤이케 가문의 마지막 전투를 의미합니다. 헤이케 가문은 어제 그 이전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일단 뭐 수적으로나 그리고 어떤 사무라이들의 기술적으로나 maneuver라고 그랬죠. 그 상대 가문에 대해서 이제 부족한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멸망을 눈앞에 둔 상태라고 할 수 있죠. 그랬을 때 만약에 이 침략이 불가피한 상황이었다, 침략 당하는 것이 불가피한 상황이었다 하면은 보통은 궁녀들이나 다른 식솔들을 이제 살려야 되겠죠. 근데 이 사무라이들은 전투를 택합니다. 그래서 이 어촌 바닷가죠. 이 바닷가에서 마지막 전투를 치르게 되는데 이제 뭐 이렇게 사무라이들 배들이 있었겠죠. 이제 전투를 치르는데 이 사무라이들이 죽을 걸 알면서도 전부 이제 달려들죠. 그래서 전부 다 죽습니다. 실제로. 전부 다 죽어서 이 사무라이들이 바다에서 싸우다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뭐 갈 데가 바다 밑바닥밖에 없죠.
그리고 남아있는 식솔들, 궁녀라든가 다른 여성들이 있었겠죠. 아이들, 어린아이들은 뭐 각각 흩어지고, 뭐 흩어져서 어디로 다른 지역으로 갔거나 많이 이제 죽음을 당했겠죠. 그리고 그 중에 이제 궁녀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살았다는 거죠. 팔아야 했다. The be forced는 하기 싫은데 해야만 했다라는 뜻이죠. 수동태니까. 몸을 팔아야 했고요. Sell flower 그리고 다른 어떤 favors를 제공해야 했다. 누구에게? 어부들에게. 그 전투 근방에. 근데 이야기가 여기서 이제 끝나면은 이 카즈머스의 그 과학서적으로서 본분에 어긋나죠. 그냥 옛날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전투 이후가 이제 이야기가 됩니다. 실질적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죠. 전투 이후에 이 어부들이 어, 게를 잡았어요. 게. Crab이죠. Crab을 잡았는데 그러니까 요즘 지금 헤이케 이 인근 해, 근해 바다에 게를 잡으면 이 게 등딱지가 있죠. 이렇게 다리가 있고 이 등딱지가 사무라이의 얼굴을 닮았어요. 이렇게 굉장히 무서운 얼굴. 근데 자, 우리 사무라이 얼굴이 아니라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 등딱지 모양은 그 누구의 얼굴도 사실 닮은 것이 아니에요. 사무라이 얼굴도 아니고 사람의 얼굴을 그냥 닮았다고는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눈 두 개, 코 하나, 입 하나 있는 형태의 등딱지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근데 어느 인종을 특별히 닮거나 어떤 직업군에 있는 사람을 닮았다고 말할 수는 없죠. 근데 과거에 이런 전설이 있었기 때문에, scene of the battle이 있었기 때문에 이 어부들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사무라이들의 영혼이 이 게들한테 깃들여서 혹은 사무라이가 이 게가 게로 환생하여 이 바다 밑바닥을 이제 헤매고 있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어부들은 이 이제 바다 위에서 이 게, 게가 이 게가 딱 잡히면은 이 등딱지에 어떤 문양이 있으면은 그냥 놔줬답니다. 다시 바다에 놔줬어요. 그리고 여기가 뭐 매끈한 게들은 다 잡아먹었겠죠. 잡아서. 그러다 보니까 게들 중에 이 등딱지가 문양이 있는 게들이 생존 확률이 높아졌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눈 두 개, 코 하나, 입 하나 있는 형태면 더더욱 생존 가능성이 상승했죠. 그러니까 게들 스스로 이걸 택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인위적으로 골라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무라이 얼굴 모양을 한 등딱지를 가진 게들이 살아남고 계속 이렇게 살아남았고 매끈한 등딱지의 게들은 사라지게 된 거죠. 바로 이 헤이케 배틀이 있었던 그 인근 바다에는 그런 어, 인위적인 선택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전설을 분석해 보면은 사실 전설이랄 것도 없어요. 어떤 과학적 어, 인위 선택에 의한 진화의 일면을 보여준 거죠.
그 선택에 의해서 이 헤이케 지방에 있는 어, 개들, 개들이 사무라이 등딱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 카즈마스 책을 보면 안에 이 헤이케 개에 대한 어, 그 사진이 있는데 비슷합니다. 좀 사나운 어떤 귀신의 얼굴 형태예요. 한번 다시 읽어보죠. These ladies in waiting, 이 궁녀들 of the imperial court, 궁 속에 있는 궁녀들은 were forced, 해야만 했습니다. To sell flowers, 꽃을 팔아야 했죠. And other favors, 다른 부탁들도 해야 어, 들어줘야 했습니다. Favor는 그러니까 호의를 베풀어야 했다는 거죠. 누구에게? To the fishermen, 그 어부들에게. 어떤 어부들이죠? Near the scene, 장소 근처에 있던 of the battle, battle 그 싸움이 있었던 장소 근처에 있던 어부들에게 몸을 팔고 부탁을 들어줘야 하는 신세가 되었다는 거죠. 자, 다음 문장 보죠. 음, they could discern. They, 그들은 자, discern은 구분하다죠. 자, 구분할 수 있었다. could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자, ghostly 유령 같은 samurai armies, 그 유령 같은 그, 그 죽었던 사무라이 군대죠. 사무라이 군대들을 구분해낼 수 있었다. They가 그럼 누구였습니까? 이 fisherman이겠죠. 그들 fisherman은. 그래서 vainly striving. Vain은 이제 헛되게 아무 그러니까 vain이 이제 빈 공허한이란 뜻이죠. 그래서 헛된 헛된 striving. Striving은 분투입니다. 헛된 분투. 이거 사전에 나왔는데 누가 분투란 말을 씁니까, 세상에? 그래서 그 한영사전이나 영어사전 왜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노력이죠. 노력하다. 자, striving 노력합니다. 뭘 노력하죠? To bail the sea. 자, bail이란 단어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bail out은 bail out은 많이 쓰죠. 이건 보석이란 뜻입니다. 법률 용어죠, 일종의. 돈을 내고 이제 감옥에서 풀려나는 어, 형태를 bail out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bail이란 단어는 어, 어디로부터 벗어나다, 벗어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The sea, 바다로부터 이제 벗어나기 위한 어떤 분투를 했다는 거죠. 헛된 분투죠, 근데. 어, 그리고 to cleanse, 뭔가를 닦아내기 위해서 또 노력을 분투를 했다는 거죠. 예, 그게 뭐냐면 of blood, 피, 그리고 and defeat, 어떤 패배, and humiliation, 이거는 굴욕이죠. 굴욕. 그러니까 피와 패배와 굴욕을 씻기 위해 노력을 분투를 하는, 헛된 노력을 하는 그 유령 사무라이 군대를 이 fisherman들은 어, 구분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구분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인위 선택을 할 수 있었다는 따, 그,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 discern. 이게 바로 이제 인위 선택이, 인위 선택, 진화 용어죠. 인위 선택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 상황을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뭐 문장 쉽죠. 뭐 특별히 어려운 단어는 뭐 bail 정도 하나 있고 특별히 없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 ten thousand years ago, 천년, 아, thousand이니까 만년 전이군요. 만년 전. 어, there were 있었, 어, there were no, 없었습니다. 없었죠. 뭐가 없었죠? Dairy cow. Dairy cow는 뭐죠? 이거는 젖소죠. 젖소는 없었습니다. Or, 자, ferret hounds. Ferret hounds는, ferret은 담비를 말해요. 담비. 담비과겠죠. Ferret hounds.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있으면은 명사 명사죠. Hounds 사냥개. 그냥 ferret 종의 ferret을 닮은 어떤 사냥개라고 합시다. Ferret 담비 어때요? 보신 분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허리가 깁니다. 허리가. 그리고 꼬리가 되게 이쁘죠. 그리고 머리가 이쁘게 생긴 이런 담비 같진 않지만 일단 특징만 보면 허리가 길, 길어요. 그러니까 이 hound도 아마 ferret hound 자체도 허리가 긴 사냥개였던 것 같아요. Or large ears of corn. 이게 무슨 말이냐? Large ears, 귀가 크다라는 게 아니라 corn이잖아요. Corn, 옥수수. 옥수수의 어떤 씨알이라고 하죠. 씨알 혹은 눈이라고 하죠. 한국말로는 눈이라고 하는데 어, 영어로는 이제 귀라고 합니다. 그래서 씨알, C, 씨알이 굵은 옥수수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만 년 전만 하더라도 there were no dairy cow나 ferret hound나 씨알이 굵은 옥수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인터넷으로 어, 구석기 시대 혹시 옥수수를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먹을 수가 없는 수준이죠. 먹을 수 없는 수준인데, 그리고 젖소를 보시, 보시면은 젖이 어마어마하게 크죠. 실제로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커요. 그러니까 이렇게 젖이 크면은 사실 야생에서는 살 수가 없죠. 그리고 뭐 이렇게 허리가 긴 개, 이게 어떤 이득이 있을까요? 이 야생에서 사는데. 그렇게 봤을 때 이거는 이제 사람에 의해서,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 어, 이렇게 선택이 된 겁니다. 일종의 이것도 인위 선택을 보여주는 이, 어, 예로 쓴 문장이죠. 물론 이제 실제 어, 본 내용, 이 책의 내용에는 굉장히 많은 예들이 있는데, 그리고 자세한 설명이 있죠. 하지만 일단 제가 어, 발췌한 내용에는 이렇게 예만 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뭐 그렇게 어, 읽는 건 어렵지 않죠. 읽는 건 어렵지 않은데 그 의미는 이게 이제 인위선택, 지금 두 가지 다 인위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네 번째 문장 보죠. Indeed, 정말로 it is so changed. 이건 어, 바뀌게 된 겁니다. 정말 바뀌게 된 겁니다. That it cannot even pro, 어, reproduce. 이건 이제 번식이죠. 번식, 생식 이런 거죠. 심지어 번식조차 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바뀌어서 번식조차 할 수 없다. 언제? Without human intervention. 인간의 어떤 개입입니다. 개입. 인간의 개입이 없이는, 그러니까 without 붙으면 이게 조건이에요. 이 조건이 없으면 번식조차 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not이 보통 영어에 같이 있으면 without은 이제 부정적인 의미죠. 그러니까 같은 부정어가 이렇게 연속으로 있으면은 한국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말 안 해요. 어떻게 하냐면 이것들은 어, 번식하는데 인간의 개입이 필요합니다라는 식으로 말을 하지 이렇게 부정문을 부정어를 두 개 써서 말을 안 합니다. 하지만 영어를 보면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한번 그래서 이런 문장을 읽을 때 보시면 자, 그것들은 심지어 번식까지 할 수 없었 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개입 없이는. 이렇게 이건 뭐 쉬운 문장이긴 한데 이게 언어 습관이 안 되면 좀 이제 그 문제, 문장을 파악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빨리 파, 파악을 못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일단 봅시다. 아까 제가 잠깐 이야기한 거지만 이 dairy cow라든가 어, 어떤 씨알이 굵은 옥수수 이런 것들은 실질적으로 자연계에 있으면은 멸종당하기 십상이죠. 젖이 이렇게 크면은 빨리 뛰지 못하죠. 그리고 공격의 표적이 되죠, 그러면. 그래서 아마 바로 자연선택 형태로 봤을 때는 아주 생존이 어려운 상태죠, 이런 것들. 그리고 이건 씨알이 크면은 뭐 이거 빨리 다른 동물들이 어 먹게 되죠. 먹게 되거나 혹은 어떤 무게 때문에 땅에 떨어져서 빨리 썩게 되겠죠. 그러니까 생존이 어렵습니다. 이건 잘 모르겠어요. 생존할 수 있을지 어떨지는. 근데 일단 그 말이에요. 그래서 cannot even reproduce는 불임이란 뜻이 아니라 자연계에 살아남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번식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불임이란 의미로 받아들이기보단 그게 나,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연 선택이 되기 힘들다란 뜻이죠. Without human intervention. intervention. 그러니까 인위 선택은 돼도 자연 선택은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한 번 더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Indeed, it is so changed. 너무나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젖소는 젖이 너무 크게 바, 바뀌었고 옥수수는 씨알이 너무 어, large ears 이렇게 크게 변했기 때문에 심지어 걔네들은 인간 개입 없이는 번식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the variety 보겠습니다. variety는 명사로 지금 쓰였죠. 단어를 잘 모르면 얘를 보면 돼요. 이 정관사. 정관사는 이제 명사와 결합하니까 그렇죠. variety는 뭐 vary라는 어, 형용사인가요? 이게 변하다죠. 변, 변화. 동사, 아, 동사, 동사일 수 있겠네요. vary라는 뜻이 이제 명사화 된 거죠. 자, 이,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변화가 아니라 다양한 어떤 품종을 말합니다. 품종. 자, 이 품종들은 selected, 선택되었습니다. For 아, preferential, prefer만 보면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이거 선호되는 겁니다. 선호되는 reproduces, 어떤 다른 후손들, 이것도 품종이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선호되는 어떤 형태, 상품, 상품일까요? 상품? 상품들로서 선택된 품종들이 있죠. 그것은 it eventually 결국 becomes 되었습니다. abundant, 이거 번성하게 되었죠. 풍부하게 되었다는 거니까 번성으로 읽는 게 낫죠. 그러니까 한국어 사전에 있는 의미로 그냥 쭉쭉 읽으면은 의미 파악이 전혀 안 돼요. 그러니까 한국어 실력이 사실 있어야 됩니다. 이게 어릴 때부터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아니라면 한국어를 완전히 마스터한 상태에서 영어 공부를 하는 상태라면 한영사전 혹은 영한사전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이런 영문을 읽을 때. 그러니까 한국어 실력이 있다면은 차라리 abundant를 보고 번성으로 이 문맥을 보고 번성으로 알겠죠. 그렇게 읽을 수 있어야지 이걸 영어 사전을 보고 아, 이거 풍부함인데 뭐 번성하는 건데 이렇게 읽으면, 읽으면 아무런 쓸모도 없는 문장을 하나 만들게 되는 거죠. 자, 다시 보죠. The variety 품종들은 selected 선택되었습니다. For 어, preferentially 선호, 선호되는 어떤 produces 이 품종이 그러니까 선호되는 어떤 다른 품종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이때는 일단 인위 선택이 이루어지지 않은 품종이 인위 선택된 품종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것은 eventually 결국 becomes abundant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젖소도 그렇고 이 씨알이 굵은 옥수수도 그렇고 굉장히 지금 많죠. 이런 고급 개, 어떤 사냥개들도 굉장히 비싸게 보호가 되고 있겠죠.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The rabbit was not domesticated. 자, domestic 이거는 이제 국내란 의미가 있는데 국내가 아니라 이건 이제 개념적으로 그래서 봐야 돼요. 집 안에 있다라는 뜻이에요. 집 안에. 집 안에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집 안에 어떤 동물이 머문다는 건 뭐죠?
가축화됐다는 뜻이죠. 가축화된 겁니다. Was not domesticated. 가축화되지 않았습니다. 토끼는 until 언제까지? Early medieval times. 중세 시대죠. 중세 시대까지는 가축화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이거 보면은 not until 구문이 아마 생각날 거예요. 이거 학교 다닐 때 분명히 not A until B 뭐라고 외웠습니까? B, 어, B 할 때까지는 A 되지 않았단데 B 뭐죠? B 하고 나서야 A 되었다라고 외우죠. 아, 이렇게 외웠던 것 같아요. 비로소 B 하고 나서 나서야 A 되었다. 이렇게 학교에서 가르쳐줬죠. 정말 도움 안 되는, 이렇게 하면은 영어를 읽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가르쳐주는 건 정말 어, 학생한테 독약을 먹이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rabbit 그냥 그대로 직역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왜냐하면 이 영어 습관을, 영어를 왜 읽습니까? 이걸 빨리 읽어야 되겠죠. 영어를 빨리 읽을 수 있어야 도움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뭐 한국어 형태로 바꾸려고 노력을 하면은 절대 이 영문, 영문으로 된 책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뭐 몇 달씩 걸려서 뭐 얇은 책 하나 읽을, 읽을 게 아니라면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게 영어적 사고예요. 아까도 제가 말한 것처럼 여기 두 개의 부정어가 있으면 그냥 긍정으로 보시면 되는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not이 있고 until 있으면 이걸 이거하고 until을 비로소라는 이상한 다시 사전에도 없는 단어로 바꾸지 말고요. 그냥 까지로 보시면 됩니다. 그 토끼는 되지 않았습니다. 가축화되지 않았습니다. 중세까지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그렇게 사실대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토끼라는 것도 역시 음, 뭡니까? 인위 선택되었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어떤 보고 있는 하얗고 귀가 크고 그런 그 통통한 토끼들이 중세 이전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흔하게 볼 수 있는 가축이 아니었다는 거죠. 지금 계속 쭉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옛날 이야기 하나를 제외하고는 다 인위 선택에 대한 예들을 사실상 다 든 겁니다. 그 중에 뭐 제가 이제 그 좀 필요한 문법적으로 사실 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어떤 문장들만 발췌를 한 거예요. 전체를 뭐 발췌해서 읽을 수는 없겠죠. 짧은 시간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은 뭐 크게 정말 어, 복잡하거나 긴 문장은 없었던 것 같네요. 이게 인위선택에 관련된 이야기가 이제 그 코스모스의 두 번째 챕터의 그 주된 어, 내용이 됩니다. 아마 그래서 그 자, 다음 영상도 아마 비슷한 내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자, 오늘 한번 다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